일단은 제가 받고 있는 게 이제 킬레이션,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이나 이런 데 레이저하고 충격파 치료, 등 근육 같은 데 어깨나 이제 목, 그 다음에 허리 같은 데도 충격파하고 인디바 치료도 같이 다 받고 있어요. 혈압이 오르다 보면 약간 어지러움증이 온다든지 이제 두통이 생긴다든지 이런 점이 있어서 이제 상담을 좀 받다 보니까 이제 chelation이라는 그 부분을 좀 알게 됐고, 그 킬레이션 치료를 지금 한 15번 정도 지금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에 이제 잔피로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약간의 어지러움증이나 아니면 이제 약간 두통 이런 것들은 거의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좀 골프를 치는 횟수도 좀 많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손에 굉장히 충격이 좀 많이 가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그립이나 이런 모양에 따라서 충격이 가는 위치가 좀 다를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그립을 잡는 과정에 어떤 치는 것들이 보통 요쪽 손가락이 이제 충격이 뭐 아시겠지만 골프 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손가락에 충격이 많이 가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여기에 충격이 많이 가다 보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처음에 통증이 시작된 건 작년 초 정도였어요. 한 1년 넘었죠. 그때는 이제 이렇게 통증이 있어서 부었다가 가라앉았다 부었다 가라앉았다 이래가지고 그냥 염증이 있나 보다 요 정도 생각하고 그랬는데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붓기가 쉽게 가라앉지 않고 통증이 이제 계속 지속이 되다 보니까 골프 칠 때도 굉장히 많이 불편하고 그러면 아 이거는 좀 진료를 좀 받아서 치료를 좀 해봐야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완전히 치료가 될 걸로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게 연골이 이제 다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연골 재생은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부터는 여기서 더 악화되지 않는 수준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이제 지낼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이제 뭐 레이저나 이제 충격파 치료 이런 걸 받다 보니까 붓기는 이제 거의 다 없어졌고 실제로 이제 통증도 거의 없는 상황이에요. 중년이라기보다는 이제 40대 중반 이제 넘어서고 이제 나이가 들어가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좀 우리나라 성인 남자들의 약간 특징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자기 건강에 대해서 약간 자신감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떤 시기를 놓치고 이제 넘어가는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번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통증, 손가락 통증으로 시작된 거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번 기회에 전체적으로 제 몸을 좀 한번 체크하고 치료할 수 있는 부분들은 미연에 좀 치료를 하고 그리고 이제 더 남은 이제 인생에 있어서 필요한 이제 건강을 좀 이 시기에 한 번쯤은 내 스스로 적극적으로 챙기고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해서 좀 이렇게 좀 종합적으로 치료를 받게 됐습니다. 이제 환자와 병원 그리고 이제 의사와 이제 환자들도 서로 간에 신뢰가 있어야 되잖아요. 저는 그만큼의 저와 이제 강남세란의 신뢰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느 정도 이제 믿고 치료를 받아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